Sunog, the children of Sunog area, lahat dito na.
Lahat daw po na nasunugan.
화재 후 뿔로 천막교회 주일학교에 새로운 어린이들이 나날이 늘어나고 있다.
Kahit ganyan na, kahit pababagong ano pa lang, patatayo pa lang, hindi, hindi pa rin kami pinabayaan ni God, hindi kami nasunog. Natulungan po. Natulungan po kami nila Pastor sa pamilya namin po. Sa kwarto na po dito, naiwan po kasi yung mama nung ano po, napaalala po ulit ng tito.
잿더미가 된 집도 배고픔도 이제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의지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다.
Hindi po sila nakakilala sa inyo, Panginoon. Lord, salamat sa iyong pagmamahal, Panginoon. Salamat sa iyong presensya, Panginoon. Nilalapit namin sila sa iyo, Panginoon, harapan, O God. Lord, ang kanilang mga pasan iniiwan namin sa iyong paanan.
하나님께서는 뿔로의 아이들을 버리지 않으셨다. 가난하지만 더 가난한 이들을 돌아보게 하셨고 화재 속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게 하시며 천국의 소망을 알게 하셨다.
Masaya po. Happy magkakapamilya. Ha? Happy po kami magkapamilya.
O sabihin niyo na lang ayaw niyo.
Mamaya refund, okay, we share, share, share.
오늘은 뿔로 천막교회 주일학교 어린이들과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다. 화재로 고통당하는 뿔로의 어린이들에게 그림을 그려 선물하는 것.
나도 어렵고 힘들지만 나보다 더 어려운 고통당하는 화재 지역의 친구들을 위해서 내가 작은 그림을 그려서 그 작은 그림을 통해서 정말 소중한 희망이 그들에게 전달되는 거를 이 아이들도 조금씩 조금씩 배워나갔으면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어요. 예, 예. 여기서 헌금 우리가 챙겨야 돼.
그리고 또 하나, 지난 몇 년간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헌금한 동전들을 모아 화재로 힘들어하는 이웃에게 사랑을 전달할 예정이다.
올리, 올리. 일 페소면 요게 이제 간식으로 배고프니까 워낙 배고픈데 이제 과자 하나 뭐 사 먹을 수 있고 또 얼음, 얼음 덩어리, 어, 물 대용해서 이제 목마를 때 먹을 수 있는데 이제 이걸 저희가 먹지 않고 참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제 드린 거죠. 믿음으로 드린 거죠. 정말 믿음으로 눈물로 드린 헌금에 눈물이 있는 헌금에 사실 이게.
그림과 동전들을 챙겨들고 주민들을 찾아가는 주일학교 아이들.
Good morning.
잿더미 위에서 울려 퍼지는 아이들의 찬양 소리, 그리고 이들이 마음을 다해 나누는 따뜻한 포옹은 화재로 인해 몸과 마음이 짓눌렸던 뿔로 어린이들에게 큰 위로가 된다. 특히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마음을 담아 그린 그림은 화재로 꿈과 소망까지 잃은 또래의 뿔로 어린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되었다.
Thank you very much for the blessing, Pastor. Maraming maraming salamat po sa mga batang nagbibigay ng Sunday offering sa Thank you po.
Po, binigyan po kami, binigyan niyo po kami ng, ng mga gamit, ng mga ano, bakunan, tapos bakunan ng tubig, ng uniform.
이어서 아이들이 모은 동전을 전달할 가정을 찾아가는 길.
Hello po. Hi. Good afternoon po. Okay. Okay.
Down ko.
Okay. Okay po. Okay.
이 집 역시 화재로 전소돼 임시로 복구된 집은 너무도 비위생적이다.
This is water.
The best, the best talaga ang Panginoon.
어. 어. Cesarean infection. That's why she's been suffering from cesarean infection. Two times a month, uh, remove the work.
Sila ate mo, ah.
Three gallon water from the stomach. If not, patay na. 이걸로 세 개가 뽑-, 뽑아진다네, 한 번에. 아이고. 어우, 이게 배에서 나온 거네. 아이고.
Mm-mm.
그러니까,
주일학교 아이들이 정성으로 모아온 동전과 함께 사랑의 마음을 전달하자 드디어 아키노 할머니는 참아왔던 감정이 북받친다.
오케이. You pray now? You pray. Okay. You pray. 로다 마마야 pray. 뿔로 천막교회 아이들이 배고프고 힘든 가운데 주의 이름으로 작은 것을 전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마음으로 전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우리 뿔로 천막교회 아이들의 마음과 믿음을 받아주시옵소서. 이 할머님의 믿음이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대한 믿음의 열정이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여 주옵소서.
복수가 차오른 배 때문에 평생 햇빛 한번 제대로 못 봐왔던 아키노 할머니. 오늘 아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
화재를 통해서 우리가 더 깊이 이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들을 어떻게 섬길 건가 하는 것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새롭게 가다듬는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재가 정말 나쁜 거지만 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좀 더 깊은 주님의 마음을, 더 뜨거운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들을 이렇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 같아요.
뿔로를 휩쓴 화재는 모든 것을 앗아갔다. 마을 사람들에게는 상실과 절망만이 남았다. 그러나 그 잿더미 속에서 가난하고 배고프지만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고 오직 주님만이 소망이심을 이들이 모두 인정하며 하나님께 나아오는 그날을 간절히 소망한다.
그나마 없는 가운데서 또 화재로 인해서 다 없어졌으니까 이제부터 생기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네요.
음, 음,
그런 가운데서 서로 나누고 위로하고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음,
네.
음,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어, 특별히 헌금을 드린 이런 걸 통해서도 저도 사실 선교사로서 굉장히 이렇게 감동이 되고,
음,
네.
어, 사실은 저 아이들이 드리는 그 통전 하나가 일 페소지만
네.
음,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 어, 이 하나님은 제 인생의 모든 것입니다 하고 하는 그런 고백이 들어있는 헌금이고, 그리고 정말 드릴 수 없는 헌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요.
그런데 드린 걸 통해서 하나님이 기적의 역사를 만들어 가신 것 같이 느꼈고요.
음,
네.
지금까지 저희들 아이들하고 헌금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서. 그래서 구지 헌금으로 좀 쓰고 있는데요. 뿔로에만 이십 가정, 이십 회 이상 구지 헌금을 드렸고, 작년에도 저희들이 저 아이들이 드린 헌금을 사천 페소, 동전 사천 개입니다.
아, 음,
어, 애들이 그 동전 사천 개 동전, 사천 페소를 어, 보홀의 그 지진 피해 지역에
음.
네.
우리 아이들이 구지헌금을 보냈습니다.
아유,
씨티에스 필리핀 특파원을 통해서. 어, 그래서 저는 이 헌금을 보면서, 물론 저도 믿음으로 함께 이들과 나누고 있지만, 음.
아,
세상에서 가장 어, 고귀한 어, 헌금 중에 하나다.
그렇죠.
어, 한 과부의 그 두 렙돈 버금가는 정말 눈물과 믿음과 땀으로 드린 그 헌금을 통해서 그것이 주님의 사랑을, 복음을 증거하고 전하는 하나의 통로가 된다는 것이, 그래서 저는 너무 귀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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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참, 저 아이들이
네.
예, 예.
봤을 때 참, 그 아이들 때문에 우리들이 참 눈물 돌리고 <laughs> 진행하면서 감동이
예, 예, 예.
네.
참 많았거든요. 근데 혹시나 그 아이들 가운데 또 피해를 입은 아이들이 혹시 없었는지 참 그때 그 뜨거운 눈물과 감동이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음, 음. 네네.
음, 그 아이들이 생각이 나요.
그래서, 예, 예. 여러 명 있지만 그 중에 이제 베아 페레라고 하는 그런 아이가 있습니다.
음, 음,
그 아이가 있는데, 마침 그 십이월 이십이일 날이 주일이지 않습니까?
음,
네.
주일인데 그날 우리가 뭘 했냐면 성경 퀴즈 대회 시상을 했습니다.
음.
네.
그 베아 페레는 이제 그, 예,
아, 저기.
어, 제구나.
예, 예, 화면에 나오는데
아,
<laughs> 아유, 이뻐라.
생일, <laughs> 생일날, 아,
네.
먹을 거
먹을 게
아, 먹을 것이
없이
없어서.
없어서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고,
그래도 교회 왔다고 감사하다고 그랬더니 어,
네.
굶어서 나왔지만 배고프지만 하나님께 감, 감사하다고 했던 그런 간증했던
음.
근데 이십이일 주일날 이제 성경 퀴즈 대회를 하셨다고요?
배아편인데요. 아, 성경 퀴즈 시상을 했죠.
나,
시상을.
예, 그래서 시상을 했는데 부문별로, 그러니까 그 유년부, 소년부 해가지고 그래서 저 아이가 일 등상을 받았어요.
네. 네.
뭐, 무슨 일, 무슨 일 등?
어, 그래요. 아까 그,
성경 퀴즈 대회 일 등을, 일
퀴즈대회 일 등을 했어요. 그
네, 네.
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 아이가 믿음이 좀 있는 아이입니다.
애가.
저 지금 쌀, <laughs> 그래서
어,
어,
이십오 킬로그램 쌀을 저걸 우리가 한 포대 시상을 했습니다.
어, 그랬구나.
그래서 예, 성경 퀴즈 일 등을 했는데 저게 불난 날이거든요, 주일날.
네.
우리가 전화를 전한 건데. 그래서 나중에 저녁을 막 먹고 이렇게 불 있는 곳을 막 쫓아갔는데 이 아이가 막 사람들이 막 그 공황 상태고 막 어, 울부짖고 난리가 났어요. 그 누가 죽었는지 또 우리 주일학교 애들이 또 죽었나 막 이런 걱정 막 염려 때문에 쫓아가는데 어, 저를, 쟤를 찾다 보니까 저 가족들이 갖고 나온, 집에서 들고 나온 짐이 딱 하나예요.
음.
그게 저 쌀 한 푸대 저거.
어, 받은 거.
예, 예, 예. 상으로 받은 그 쌀을 어, 태우지 않고 그거를 가족들이 들쳐 메고 나왔는데 제 배아페레가 그 쌀 푸대 옆에서 흐느껴 울고 있는 거예요. 집에 타면서.
음, 음.
너무너무 어, 안타까웠죠.
그래도 그 아이가 그 쌀을 받았기 때문에 며칠 동안은 가족을 먹여 살렸구나.
예. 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게 가족들을 위한 작은 희망이 됐다는 것이고 또 그것이 그 아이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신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저희들이 성경 퀴즈대회 하면은 특별히 일 등은 이렇게 큰 상을 줍니다.
네.
음,
저 이십오 킬로그램면 저거 들 수가 없어요.
예, 예. 이십오 킬로그램. 네.
어른도 못 드는데 온 가족이 힘을 합해서 그냥 아유 세상에.
아마 가족으로 아마 해서 뭐 이렇게 들고 나는데 저거 딱 하나 들고 저 쌀푸대 저거 지금도 <laughs> 기억하는데 그 잔디밭에 그냥 누워서 이렇게 울고 있던 배아페레 생각이 나는데 그 아이의 아픔과 눈물을 주님이 아마 보셨고 믿음을 아마 보셨지, 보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이고 참. 네. 네. 아유 네. 네. 아, 네. 아이고 저 아까 복수가 평생 차서 이렇게 지금은 막 마르셔가지고 꼼짝 못 하시는 할머니 생각이 나네요.
예, 네. 예, 예. 그 저도 사실은 이제 저 할머님을 화재를 통해서 만난 거잖아요.
음,
그 재난을 통해서 보게 하셨는데 저 할머니가 이제 처음 만났을 때 그러시더라고요. 어, 당신은 어, 집안에 그동안에 있었는데 어, 밖에서 뭐 파스터 킴, 파스터 킴 이렇게 그런 애들이 이제 부르니까
네.
음,
그런 소리를 여러 번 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만나고 싶었다고.
어,
음,
어, 예, 예.
정말요?
그 알고 봤더니 이 아주머니, 예, 예, 할머님이 예전에 예수님을 믿었던 할머님입니다.
네.
아,
아, 어찌되었 그 다음에 여러 방황하고 또 이단에 또 빠져서 고생도 하고 저런 질병을 고치려고 무지개 애를 썼는데 예, 그런 과정에서 만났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처음에 기도해 줬을 때 할머님이 눈물을 흘리시고 아주
음,
네.
굉장히 그 마음에 그리고 너무너무 가슴이 시원하다고 기도해 주니까 예, 회복, 영은 회복되는 그런 아마 출발을 저희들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영혼이 회복됐구나. 아, 앞으로도 뭐 필요한 게 많이 있겠지만은 가장 시급하게 필요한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예, 일단은 뭐 예배 환경이 가장 시급하죠.
음,
예배 환경. 그래서 어, 어, 건축이 안 되더라도 어, 우선 급한 대로 사실 지금 공간이 예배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나중에 온 애들은 그냥 그 시멘트 바닥에, 흙바닥에다가 그냥 그 뭐 거적인지 뭐 하여튼 이렇게 조그만 이런 것들 그거를 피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어, 어, 뭐죠?
네. 네.
흙, 흙먼지도 너무 많이 날리고
음,
그렇죠.
연, 어, 세 시간씩 예배 드리거든요.
네.
음,
너무나 힘듭니다. 그래서 예배 환경을 빨리 좀 이렇게 개선해서
개선할.
네.
우선 좀 좋지 않더라도 좀 넓은 환경에서 예배해서 지금 사실 애들이 많이 오고 싶어 하는데
네.
음,
우리가 굉장히 좀 마음이 좀 걱정하고 있습니다. 많이 오면 어떡하나 이게 들어올 수가 없는데 지금도
네. 네.
음,
여러 가지 그런 거, 그다음에 어른에 대한 문제, 또 청소년들도 좀 심각하거든요.
음,
아까 마약 문제로 해서 청소년
음,
네네.
사역, 또 좀, 어, 그다음에 마더 그룹, 엄마들 사역 이렇게 해서 어, 그, 그 환경이 중요하고,
음.
네.
두 번째로는 이제 뿔로, 어, 아이들 전체도 중요하지만 이번에 특별히 화재 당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족들이 좀 안정적으로 기초적인 삶으로 갈 수 있도록 그런 집이라든 기초적인 집이라든가 집을 좀 이렇게 배, 예, 마련해서, 어, 집이라고 해서 뭐 좋은 건 아니고 이렇게 뭐 간단하게 져서 어, 임시로, 어, 거처를 마련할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하고, 어, 지금 제일 마음에 이제 걸리는 것이 이제 아이들인데
집 마련. 그렇죠.
네.
음,
학교는 가지만, 어, 학교 가서 먹을 수 있는 이게 도시락이 없지 않습니까?
점심이요.
네.
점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쌀이 없으니까 가족들이 아침에도 못 먹는데 무슨 도시락이 있어요. 그래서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음.
네.
좀 함께 기도해서 화재 피해로, 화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이들에게라도 우선 먼저 좀
네.
그 아이들이, 그 아이들이 점심을 먹으려면은 어느 정도의 비용이 필요해요?
도시락을 공급할 수 있도록, 어, 저희들이 해보니까 한 달에 최소한도로 하면 삼만 원.
한 달에 삼만 원.
예, 왜냐하면 이제 휴일 빼면 그러니까 최소한도입니다. 저희들이 사실 예쁜 도시락을 선물했지 않습니까? 아이들을 위해서 도시락도 주고 물통도 사서 지원하고 손수건, 슬리퍼, 책가방, 학용품 같은 거를 저희들이 나름대로 조금씩 후원을 했는데, 네. 저희들이 그 특별히 도시락을 예쁜 거 샀어요. 근데 그,
그 안에 널 밥이 없구나.
예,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사실은 도시락을 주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는 지금 우리 도시락밖에 줄 수가 없습니다.
음,
이 안에 들어가는 음식은 하나님이 책임져달라고 그런 마음이 좀 들어서 기도하고,
음. 이게 그 점심이 한 달, 한 달에 한 삼만 원인 정도면 되고, 음, 아주 가장,
예, 그러니까 가장 그 시급하게 그, 그, 예, 그 할 수 있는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도록, 예, 그래서 그 아이들이 배고파서 다시 학교 가는 문제에서 절망하지 않도록 그 아이들을 좀 지원해주고 섬겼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 아, 그래.
네, 네,
우리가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어, 시청자들과 함께 기도를 하십시다.
네.
네, 네.
하나님 아버지, 필리핀의 뿔로섬, 악마의 섬이라고까지 불리는 그 환경, 그동안에 그 자체가 어려웠는데 이제 또 화재가 나서 열악한 환경이 더 열악해졌습니다. 작은 희망을 안고 있던 그곳이 절망으로 빠져 들어갔습니다. 하나님, 이제 선교사님을 통해서 그 지역을 돕고 그 아이들을 살리고 희망을 일으키길 원합니다. 화재가 난 이후로 많은 아이들이 더 모여왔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예배하는 환경이 우리가 본 것처럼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 이상도 아이들이 올 수도 없습니다. 이제 어른들까지도 영적으로 눈을 뜨며 도움을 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먼저 예배의 장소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마음껏 이웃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말씀 전하고 서로 격려할 수 있는 공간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청소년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일으키고 그들에게 미래를 보여줘야 되는데 하나님 아버지, 이 여건을 아시는 주여, 선교사님에게 은총을 주시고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셔서 어린 아이들과 청소년들을 돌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거기에 집을 잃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그들에게 집을 공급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또 생필품이 필요합니다. 당장 견딜 수 없는 여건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그 할머니의 모습 하나만 봐도 정말 우리들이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곳에 새로운 삶의 희망이 나타나도록 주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무엇보다도 아이들 점심 도시락은 줬는데 도시락 안에 들어갈 밥이 없습니다. 더욱이나 이렇게 화재가 난 이후로 더욱더 어려운 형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한 달에 삼만 원이면 이 아이들의 점심을 제공할 수 있는데 주님께서 이 아이들을 돌볼 수 있는 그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하실 수 있사오니 주께서 한국 교회를 움직이시고 한국의 성도들을 축복하셔서 그들의 삶 속에 은혜를 베푸시고 많은 선을 도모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한국 성도들을 만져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 통하여 또 기적을 일으킬 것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Nagagalit si God kasi, nagagalit si Satan kasi, ano, kasi worship na ng worship, tapos dito binayaan tayo ni God.